안녕하세요. 지식과 지혜를 나누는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한 통의 전화가 박정혜 씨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미국 버지니아에 사는 친구가 매달 사회보장연금, 즉 소셜연금으로 사천이백 달러를 받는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우리 돈으로 오백만 원이 훌쩍 넘는 금액입니다. 올해 육십육 세인 박정혜 씨의 연금 수령액은 이천 달러를 겨우 넘는 수준. 비슷한 시기에 이민 와서 비슷한 세월을 땀 흘려 일했다고 생각했는데 어째서 은퇴 후의 삶은 이렇게나 다른 걸까요? 단순한 운의 차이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특별한 비결이라도 있는 걸까요? 그날 밤 박정혜 씨처럼 많은 분들이 한 번쯤 품었을 그 질문의 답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은퇴 후 매달 사천 달러 이상 안정적인 노후를 보내는 사람들의 삶에는 어떤 공통된 원칙이 숨어 있는지 그들의 선택과 삶의 궤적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미래 설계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희에게 큰 힘을 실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소중한 밑거름이 됩니다. 그럼 이제 그들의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첫 번째 사례의 주인공은 육십팔 세의 전직 고등학교 교장 김영진 씨입니다. 그는 은퇴 후 매달 사천삼백 달러의 연금을 받고 있습니다. 평생을 교육에 헌신한 그의 노후가 이토록 든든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꾸준함과 기록입니다. 연금은 당신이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지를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소득이 얼마나 충실히 기록되었는지를 기준으로 산정됩니다. 김영진 씨는 교사로 시작해 교장으로 승진하기까지 약 삼십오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단 한 번의 경력 단절 없이 비교적 높은 소득 구간에서 꾸준히 사회보장세를 납부했습니다. 미국의 소셜연금은 근로기간 전체에서 소득이 가장 높았던 삼십오 년의 평균을 내어 계산하는데 김 씨의 기록에는 빈틈이 없었습니다. 두 번째 결정적인 선택은 기다림이었습니다. 그의 정년은 육십육 세였지만 그는 연금 신청을 칠십 세까지 미뤘습니다. 그 사 년의 기다림이 그의 평생 연금액을 약 삼십 퍼센트나 늘려주었습니다. 물론 그 기간 동안은 모아둔 퇴직금과 저축으로 생활해야 했지만 그는 눈앞의 작은 이익보다 평생에 걸친 더 큰 안정을 택한 것입니다.
이는 마치 잘 익은 과실을 얻기 위해 인내하는 농부의 지혜와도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자신의 직업적 특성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일부 주에서는 교사에게 별도의 연금 제도를 제공하는 대신 소셜연금 납부 의무가 없지만 김 씨는 소셜연금 납부를 병행하는 주에서 근무했고 그 모든 기록이 온전히 그의 연금 자산으로 쌓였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실리콘밸리의 심장부에서 삼십 년간 아이티 전문가로 살아온 칠십 세 이지연 씨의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매달 사천오백 달러라는 더 높은 연금을 수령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핵심은 단연 높은 소득과 완벽한 삼십오 년이었습니다. 이지연 씨는 경력의 상당 기간을 연봉 십만 달러 이상을 받으며 보냈고 자영업이 아닌 안정적인 급여 소득자로서 사회보장세를 한 번도 거르지 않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중간에 파트타임이나 현금 수입을 택하며 세금 기록이 희미해지는 경우가 있지만 그녀는 기록되지 않은 소득은 연금에 반영되지 않는다는 철칙을 잊지 않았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그녀가 평생을 싱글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배우자 연금이라는 안전망이 없었기에 그녀는 오롯이 자신의 힘으로 노후를 책임져야 한다는 절박함이 있었습니다. 그 절박함이 그녀를 더욱 철저하게 만들었고 자신의 소득 기록을 완벽하게 관리하는 동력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많이 벌었다고 많이 받는 게 아니에요. 성실하게 세금을 내야만 돌려받을 수 있는 권리입니다. 세 번째 사례는 조금 더 특별합니다. 육십구 세의 데이비드 박 씨는 한국계 미국인으로 젊은 시절 미군으로 복무한 뒤 연방 공무원으로 평생을 보냈습니다. 그는 현재 소셜연금으로 매달 약 사천백 달러를 받으며 여기에 별도의 군인 연금까지 일부 수령하고 있습니다. 그의 사례에서 주목할 점은 군복무 경력 또한 소셜연금 기록에 반영되었다는 점입니다. 특정 시점 이전에 복무한 군인의 경우 그 기간이 사회보장 기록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는 제대 후 단 하루의 공백도 없이 연방기관에 입사하여 총근로 기간이 사십 년을 훌쩍 넘었습니다. 사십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그의 소득 기록은 한 페이지도 비어있지 않았습니다. 또한 그는 공무원 연금 수령 시 발생할 수 있는 소셜연금, 감액 규정의 적용을 받지 않는 고용 형태를 유지했습니다. 이는 마치 복잡한 세법의 지도를 미리 읽고 함정을 피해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도달한 것과 같습니다.
그는 시스템을 정확히 이해하고 전략적으로 자신의 경력을 설계했던 것입니다. 이 세 사람의 이야기에서 우리는 몇 가지 공통된 원칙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째, 높고 안정적인 소득을 오랫동안 유지했습니다. 연금 계산의 기준이 되는 삼십오 년 동안 소득 기록에 영분이 찍히는 해가 없도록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성적표에 영 점이 하나 있으면 평균이 크게 깎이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둘째, 사회보장세를 성실하게 납부했습니다. 특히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단기적인 세금 절약을 위해 소득을 축소 신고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은퇴 후 수십 년간 받게 될 연금을 스스로 깎아내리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가능한 한 늦게 연금을 신청했습니다. 칠십 세까지 기다리는 것은 연금 수령액을 극대화하는 가장 확실하고 강력한 전략입니다. 넷째, 자신이 속한 시스템의 규칙을 명확히 이해하고 대비했습니다. 연금 감액 규정과 같은 변수들을 미리 파악하고 자신의 상황에 가장 유리한 선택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준비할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모두가 사천 달러를 받을 수는 없겠지만 이 원칙들을 이해하고 오늘부터 준비한다면 당신의 노후는 분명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사회보장국 웹사이트에 접속해 나의 예상 연금 수령액을 확인해 보십시오. 예상보다 금액이 낮다면 그 이유가 무엇인지, 나의 삼십오 년 기록 중 비어있는 해는 없는지 점검해야 합니다. 만약 당신이 자영업자라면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 소득을 정직하게 신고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당신의 노후를 위한 가장 현명한 투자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가족과 함께 연금을 언제부터 받을지 계획을 세워보세요. 조기 수령이 불가피하다면 그로 인해 감수해야 할 금액이 얼마인지 구체적으로 계산하고 대비해야 합니다. 은퇴 후 매달 사천 달러 이상을 받는 사람들은 특별한 운을 타고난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자신의 삶을 성실히 기록으로 남긴 사람들이며 중요한 선택의 순간을 놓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선택은 우리 역시 지금부터 따라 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소셜연금은 정부가 베푸는 시혜나 선물이 아닙니다. 당신이 평생에 걸쳐 땀 흘려 쌓아 올린 당신만의 자산이며 당신이 만든 기록의 총합입니다. 당신이 준비한 만큼 정확히 그만큼 보상받게 될 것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빛나는 노후를 위한 준비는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미래가 안정과 평안으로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